이 공사 현장의 안전 불감증, 비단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가스 배관 공사를 할 때 용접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감마선을 이용한 비파괴 검사를 합니다.
감마선은 자칫 암을 일으키고 염색체 변이를 유발할 수도 있는데 이를 막을 안전시설도 갖추지 않고 공사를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윤재 기자가 고발합니다.
경북 청도군과 울산을 연결하는 한 도로, 가스배관을 연결하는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배관 연결이 마무리되면 구멍이 뚫린 곳은 없는지 확인하는 검사 작업을 반드시 거쳐야 하는데 이때 감마선을 이용해 비파괴 검사를 합니다. 감마선은 방사성 물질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파장으로 에너지가 강해 인체에 닿으면 암이나 염색체 변이를 일으킬 만큼 위험합니다. 그래서 검사 작업을 할 때는 위험을 막을 수 있는 장치를 반드시 설치해야 하고 위험을 알리는 표시도 부착해야 합니다. 하지만 공사 현장에는 안전표지도 없고 검사가 이뤄지는 곳에서 삼 미터 남짓 떨어진 도로에서는 차량 통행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비파괴 검사를 시행할 때는 주위에 차단을 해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고요. 이 비파괴 검사를 시행하는 시행자도 차단막 뒤에서 어, 안전하게 그 공간을 확보한 후에.
현장 근로자의 안전도 완전히 무시됐습니다. 질식사고와 감마선 노출 위험 때문에 배관에 들어가는 것을 금지하고 있지만 작업자는 아무렇지 않은 듯 배관을 드나듭니다. 또 반드시 설치해야 하는 차폐 시설도 없습니다.
감마선을 방출하는데요. 피폭 선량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하고 방사선을 막을 수 있는 차폐물도 필요합니다. 팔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 또는 업무정지 이 개월 등의 어, 처벌을.
공사를 발주한 가스공사는 이런 사실을 파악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그 늘 했던 분들이 하기 때문에 비파괴에 대한 위험성은 그분들이 충분히 잘 알고 있고요. 물론 외부에서 보시기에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은 현장 확인해서 바로 시정을 다시 시키고 뭐 그런 조치는 바로 취하겠습니다.
심지어 작업 현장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와 민가도 있습니다. 시공업체의 안전불감증과 발주기관의 무관심에 근로자와 주민들의 안전은 내팽개쳐졌습니다. 와이티엔 이윤재입니다.